예, 오늘은 이제 <clears throat> 어, 기보 독희랑 검토를 하기 전에 어, 어제 마지, 다 마저 말하지 못했던 것이랑 그런 것들을 한번 얘기해보는 시간을 어, 갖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어제 얘기 못했던 것 중에 우레시노류 전법을 쓰시는 그 유튜버 어, 소개를 못했어요, 제가. 그래서 그거를 우레시노류 전법 쓰시는 분인데, 예, 이분 이제 잠깐만, 이게 팔백, 육백. 네, 이분 이제 그 영상 보시면 우레시노류 이제 어, 천하제일 쇼기회라든지 뭐 워즈라든지 하시니까 많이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요즘에 이제 한창 그 아니메 이제 쇼기 배우시는 분들이 다 그 용왕이 하는 일이라는 그 아니메 때문에 배우신다는 분도 계셔서 그 요즘 한 십일 화까지 나온 걸로 알아요. 일단 그렇게 어, 요즘에 되게 재밌게 보고 있어요. 그거 어, 쇼기에 대한 뭐 지식도 배울 수 있고, 그리고 어, 예, 어제 이제 좀 재밌는 대국, 프로 대국 기왕전이 요즘에 하고 있는데, 요즘에 기왕전, 예, 요즘에 기왕전 하고 있는데, <coughs> 어, 와타나베 아키라 기왕이랑 나가세, 나가세 타쿠야 칠 단 어제 새로운 그 첫수부터 해설 영상이 떴더라고요. 이 첫수부터 해설 이런 거 보시면 많이 도움이 돼요. 그리고 요거 요즘에 한 사월이니까 사월, 삼월부터 사월인가? 삼월부터 오월까지인가? 기왕전 시즌이라 타이틀이.
이거는 이제 종국 그 종반, 종반에서 종국까지 이제 그 투려도 같은 거 보여주는 거고. 그리고 오늘 뭐 또 하는 거 있나? 오늘 보니까 뭐 칠십육 기 순위전 A급 플레이오프 제오 국 하부요시하루 용왕 이나바 아키라 팔 단 두고 있네요, 오늘. <clears throat> 그리고 어 오늘 요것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코시, 코시카케긴이랑 그 하야쿠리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. 봉은이랑. 봉은은 저번에 뭐 얘기했으니까. 일단은 음, 어, 이런 식으로 그냥 가정을 해서 한번 해볼게요. 그러면은 이 은을, 어, 삼십팔 은으로 올려요. 그럼 여기서, 어, 어, 상대가 마찬가지로 오면은 여기서 요거를 올리면은 은이, 어, 뭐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보죠. 음, 요런 식으로 가면 오, 육 은이 되면 코시카케긴이라고 합니다. 이걸. 요것은 좀 약간 아마추어들이 사용하기보다는 프로들이 공격이라든지 뭐 수비라든지 그런 거를 둘 다 대응할 수 있는 좀 약간 어렵다고 하더라고요, 이거는. 네, 이 전법은 코시카케긴 전법이 있는데 좀 이거는 어렵다고 봐요, 제가 봐도. 네, 공격과 수비가 둘 다 대응할 수 있는. 그래서, 어, 요거를 올려보겠습니다. 음, 상대가 만약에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하면은 봉은으로도 갈 수 있고, 뭐 뭐야 이거, 예, 사, 육 은, 이, 이거, 이 은은 하야쿠리긴이라고 합니다. 뭐 하야쿠리긴은 어떻게 쓰냐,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봉은이 되는 형태죠. 이런 이런 식으로 봉은으로도 이, 쓸 수가 있어요. 근데 하야쿠리긴은 아까 그 코시카케 긴에 비하면은 좀 단조롭, 봉은처럼 좀 단조롭다고 볼 수 있어요. <clears throat> 초보자들이 많이 쓴다고 들었는데 뭐 어찌됐든 그래서 어, 어, 하야쿠리긴과 아니, 코시카케긴과 하야쿠리긴의 차이 일단은 이런, 이런 식으로 알아봤는데요. 작은 차이지만 음, 초보자들이 쓰는 하, 하야쿠리긴이나 뭐 봉은 단조롭, 단조롭게 공격을 한다고 하니까, 근데 이제 이 코시카케긴, 그러니까 걸터앉은은이라고 하는데 우리말 번역을 했을 때 걸터앉은은인데 이거는 이제 수-, 공격과 수비 둘 다 할 수 있다고 그렇게 하더라고요. 보니까 뭐 별거 안 되는 뭐 짧은 지식이지만 뭐 이런 것도 하나하나 기본부터 착실하게 이제 그런 거 쌓으면은 기력 향상에 도움이 되겠죠. 예. 음. 아, 그리고 이제 봉은, 음, 봉은 막는 법을 알려줘, 알려드려야 되나? 봉은 막는 법을 덤으로 알려드릴게요. 난 예를 들어서 봉은으로 한번 해볼게요. 만약에 이 삼팔 은이 올라왔을 때 봉은을 하기 위해서 그럼 같이 사, 이 은으로 올라와 줘야 돼요. 그러면 이, 칠은 삼, 삼은, 그리고 만약에 이제 여기서 <clears throat> 삼, 육은 올라왔을 때, 아, 삼, 육은이 아니구나. 지금 여기선 이렇게 올라왔을 때, 물론 이렇게 삼, 육은으로 올라오는 방법도 있어요.
만약에 이렇게 이게 된다면요. 근데 지금은 이게 안 되니까 이렇게 올라오고, 뭐 은이 이렇게 올라왔잖아요. 그럼 여기서 이거를 올려주는 겁니다. 이게 일단은 봉은을 막는 방법인데, 근데 만약에 이제 이걸 또 올려갖고 이제 뭐, 뭐 잠깐만, 여기 이렇게 맞나? 그래서 이제 비차를 뭐 돌리는 방법도 있는데, 이거는 솔직히 모르겠어요. 이거는 저 어제 이거 <clears throat> 막다가 뚫려가지고, 음, 어, 그래서 이렇게 해서 뭐 이런 식으로 막는 것도 있는데, 요거는 좀 애매하더라고요. 해보니까 어떻게 막냐, 이게 막 막아지긴 막아지는데, 여기서 이거를 따면은 이게 운이 올라와 버리니까 안 되고, 잠깐만, 그러면은 이걸 따면 안 돼요. 이렇게 되기 때문에. 그러면 봉은이 성공해 버리잖아요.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이렇게 네, 잠깐만, 이게, 아, 이게 되는군요. 그러면은 여기서 볼을 놓으면 이렇게 피할 수 있는데, 음, <clears throat> 이렇게 좋아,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? 선수가 유리해지네. 그러면 아, 비차 뺏겼는데.
뭔가 미묘하네요, 여기는. 음. 좀 어려워요, 이 국면은. 음, 일단은, 일단은, 음, 이따가, 어, 워즈 해갖고 기본 오키를 하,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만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